하하, 여러분, 제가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먹방을 찍어보려고 하는데
오늘의 반찬은 무엇인가요?
오늘은 큰 생선과 밥과 김가루와 자, 백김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을 표현해 주세요.
멸치가 참 맛있네요.
말을 좀 하면서 먹어주시면 안 되나요?
밥에 집중을 해서 말을 못하겠습니다. 제가 첫 유튜브를 해서 좀 떨리긴 하는데.
<laughs> 너무 맛있게 잘 드시네요. 무슨 표정이신가요?
김치는 안 드시나요?
김치는 맨 마지막에 등장할 것입니다. 침이 꼴깍 넘어가네요. 왠지 식재료 문제가 가무친 느낌?
음.
이렇게 큰 생선도 내 눈앞에서는 작죠.
음. 음.
뼈가 나왔네요.
음.
뼈는 일단에서 버리겠습니다.
오빠 생선 좀 발라줘.
제가 유튜버가 된 이름은 제 유치원 친구가 옛날에 유튜브 업을 해서 쳐봤더니 안 나오는 거짓말을 쳐버렸네요.
<laughs> 너무 잘 드시는군요.
저는 잘 먹는지 입이 큰가 봅니다. 하하. 제가 공포영화를 많이 봤는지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나네요. 하하.
이만 영상을 마쳐도 될까요?
그래요.
구독자들은 마지막.
마지막 김치 한 개만 먹고 끝내겠습니다. 구독자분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맛있게 돌아오겠습니다.